이십이 절 모세가 홍해에서 이스라엘을 인도하매 그들이 나와서 수르 광야로 들어가서 거기서 사흘 길을 걸었으나 물을 얻지 못하고. 이십육 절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의 말을 들어 순종하고 내가 보기에 의를 행하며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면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 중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라.
예, 오늘 이 시간 출애굽기 십오 장의 말씀을 가지고 함께 어, 메시지를 나눌 수 있기를 원합니다. 어, 우리는 어제 출애굽기 십사 장을 통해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 모세의 기적, 즉 홍해의 기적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았고, 그리고 그 홍해의 기적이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들을 함께 잠깐 나눴습니다. 오늘은 그 홍해의 기적 이후에 이제 나타나는 반응들과 그리고 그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광야 생활에 대해 조금 기록되어져 있는 부분입니다. 어, 함께 말씀을 나누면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메시지를 마음속에 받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십오 장 일 절을 보면 이렇게 시작합니다. 이때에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이 이 노래로 여호와께 노래하니 일러스되. 어, 지금 이 이야기를 우리가 보면은 이 홍해의 기적을 보고 그들이 이제 하나님을 믿게 되고, 어, 하나님을 경외하게 됐다고 하면서 그 다음 나오는 반응이 뭐냐면 바로 찬양입니다. 그래서 이 이야기는 우리로 하여금 우리의 찬양을 돌아볼 수 있게 만듭니다. 찬양은 우리의 예배 중에 순서 중에 있기도 하고요. 그리고 찬양은 우리가 이제 진행하는 모든 것들 중간중간에 나타나기도 합니다. 그리고 때로는 찬양은 우리가 기도회를 오거나 그럴 때에 부르기도 하죠. 그러나 우리가 그 찬양을 부를 때에 찬양의 가사가 의미가 있고 그렇게 되려면은 우리가 하나님을 경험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찬양을 할 때에 어, 내가 잘 알고 내가 잘 모르고 또는 어떤 기호에 따라서 나는 이 찬양을 좋아하는데 나는 이 찬양을 별로 안 좋아하는데 어, 이런 부분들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면은 주님의 이름을 찬양하게 되어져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들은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내가 여호와를 찬송하리니 그는 높고 영화로우시며 말과 그 탄자를 바다에 던지셨음이로다. 그러면서 이 절에 여호와는 나의 힘이요 나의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시리로다.
그는 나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그를 찬송할 것이요 내 아버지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그를 높이리로다 라고 하면서 그들은 출애굽의 과정들을 계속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육 절을 보면 여호와여 주의 오른손이 권능으로 영광을 나타내시나이다. 주의 오른손이 원수를 부순다라고 얘기를 하죠. 실제로 원수는 우리를 향하여 이렇게 말합니다. 구 절을 보면 내가 뒤쫓아 따라잡아 탈취물을 나누리라. 내가 그들로 말미암아 내 욕망을 채우리라. 내가 내 칼을 빼리니 내 손이 그들을 멸하리라 라고 얘기를 하죠. 이것은 우리의 삶 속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하면 할수록 우리의 원수는 우리를 죽이려고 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를 탈취하려고 하고요. 우리를 통하여 이 악한 영들의 욕망을 채우려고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딜레마가, 딜레마가 뭐냐면은 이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하나님 앞에 서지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원수가 다가오는 그 무리들이 굉장히 거대하고 강력하기 때문에 우리를 두렵게 만들고 우리의 마음을 무너지게 만듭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지 못하면 우리는 영원히 그 악한 무리들 가운데에서 무기력하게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오늘 모세가 찬양했던 것처럼 그들은 이제 원수들이 그렇게 다가온다 할지라도 그들은 주의 인도하심에 따라 지속적으로 나아가게 됐습니다. 그래서 결국 어떻게 됐냐면 십 절을 보면 주께서 바람을 일으키심에 바다가 그들을 덮으니 그들이 거센 물에 납같이 잠겼나이다. 우리가 이 부분들을 생각하며 어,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전쟁은 주님이 하신다는 겁니다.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하시고 주님이 우리를 승리로 이끄신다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우리는 고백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 아무리 이제 이방 사람들이 그리고 또는 우리의 원수들이 주를 무시하고 주를 멸시한다 할지라도 우리는 그를 향한 믿음을 가지고 나아갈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결국은 그 출애굽의 역사로 말미암아 십사 절을 보면 여러 나라가 듣고 떨며 블레셋 주민이 두려움에 잡히며 에돔 두령들이 놀라고 모압 영웅이 떨림에 잡히며 가나안 주민이 다 낙담하나이다 라고 하면서 하나님의 역사를 보고 오히려 주변 국가들이 두려움에 떨게 되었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저 이백만의 백성들이 하나님과 함께 하는데 그들이 어디로 이동할지 모르지 않습니까? 그래서 자신들에게 올까봐 그에 대한 두려움으로 나아가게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십육 절을 보면 놀람과 두려움이 그들에게 임하매 주의 팔이 크므로 그들이 돌같이 침묵하였사오니 여호와여 주의 백성이 통과하기까지 곧 주께서 사신 백성이 통과하기까지였나이다. 여기서 사신 백성이라는 것은 구원한 백성을 이야기합니다. 주님이 구원한 백성들을 이야기하는데 십칠 절을 보면 주께서 백성을 인도하사, 그럼 어떤 백성이냐면 주님이 구원한 백성들이죠. 그래서 그들을 인도하사 그들을 주의 기업의 산에 심으시리이다. 즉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려고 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여호와여 이는 주의 처소를 삼으시려고 예비하신 것이라. 주여 이것이 주의 손으로 세우신 성소로소이다. 그래서 여호와께서 영원 무궁하도록 다스리시리로다 하였더라 라고 하면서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자신들을 구원해주고 자신들을 인도해주신 하나님을 찬양했다라는 그 노래입니다. 이 찬양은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십구 절부터 보면 모세의 누이인 미리암의 노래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십 절 보면 아론의 누이 선지자 미리암이 손에 소고를 잡음에 모든 여인도 그를 따라 나오고 소고를 잡고 춤추니 미리암이 그들에게 화답하여 이르되 너희는 여호와를 찬송하라. 그는 높고 영화로우시며 말과 그 탄자를 바다에 던지셨음이로다 하였더라 라고 하면서 십오 장의 주된 내용은 출애굽의 역사를 보며, 그러니까 즉 모세의 기적을 보며 모세의 찬양과 미리암의 찬양으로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이들이 구원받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일상을 살아가게 되죠. 우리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은 다음에 구원을 얻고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또 우리의 삶이 지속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부분들이 우리에게 참 중요합니다. 이십이 절을 보면 모세가 홍해에서 이스라엘을 인도하매 그들이 나와서 수르 광야로 들어가서 거기서 사흘 길을 걸었으나 물을 얻지 못하고라고 되어져 있죠. 이게 우리의 현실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여정입니다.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곳은 광야와 같은 곳이고 우리가 예수님을 믿었다 그래서 우리가 호화로운 성전에 사는 것이 아니게 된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놓여져 있는 광야고 우리는 그곳이 참 쉽지 않음을 우리는 깨달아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이들은 말합니다. 예수를 믿으면 잘 될 줄 알았는데 라고 얘기를 하지만 아니요, 우리의 현실적인 문제가 있다라는 것이죠. 모세가 홍해에서 이스라엘을 인도함에 그들이 나와 수르 광야로 들어가서 거기서 사흘 길을 얻었으나 걸었으나 물을 얻지 못하고, 하나님의 역사를 받지만 이 삼 일 동안 물을 얻지 못하니까 이십사 절에 이런 일이 일어납니다. 백성이 모세에게 원망하여 이르되 우리가 무엇을 마실까 하매. 즉 이제 우리가 삼 일만 뭘 하지 못해도 원망의 소리가 나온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여기서 두 가지를 생각해야 됩니다. 첫 번째는 우리의 현실의 벽은 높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우리는 연약한 존재라는 겁니다. 분명히 엄청난 역사를 경험한 사람들이지만 삼 일 동안 물을 얻지 못했을 때 바로 그 은혜를 베풀어준 대상을 향하여 원망을 하게 되는, 우리는 그런 연약한 존재라는 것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합니다. 이때 이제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습니다. 그리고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을 하게 되죠. 그들에게 물을 던지고 물을 달게 한 후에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거기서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법도와 율례를 정하시고 그들을 시험하실세. 그리고 이십육 절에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의 말을 들어 순종하고 내가 보기에 의를 행하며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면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 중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라. 이 이야기는 하나님의 말씀을 주고 그 말씀을 지킨다라고 되어져 있는데, 그 얘기가 어떤 얘기를 하고 있냐면 우리가 일상 중에 지속적으로 하나님과 관계를 가져야 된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대하고요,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우리가 누구를 통해서, 아이 뭐 나 무슨 일 있는데 목사님 기도해 주세요. 나 무슨 일 있는데 어떤 권사님 기도해 주세요. 나 이런 일이 있는데 장로님 기도해 주세요. 이런 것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진짜 중요한 건 뭐냐면 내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된다는 것이죠. 내가 기도하러 가고 내가 말씀을 보고 그 가운데 우리가 살아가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이야기가 어떤 이야기를 하고 있냐면 하나님이 말씀을 준다는 것은 하나님과 이스라엘이, 즉 하나님과 구원한 백성들이 영적으로 관계를 가진다라는 것. 즉 너희는 지속적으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은혜를 얻고 하나님을 경험해야 너희가 일상 가운데 무너지지 아니하고 주와 함께 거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주 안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출애굽기 십오 장은 모세의 노래와 미리암의 노래가 있지만 일상으로 돌아갔을 때 우리의 모습을 그려보기도 합니다. 우리는 우리의 모습을 한번 돌아보아야 합니다. 주일날 예배를 통하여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말씀을 가지고 돌아갈 때에 우리는 이렇게 찬양을 하며 돌아가고 있습니까? 그리고 우리가 일상에 나아갔을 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보지 않고 기도하지 아니하면서 또 일상에서 내 뜻대로 또는 세상의 방법대로 살아가면서 내 맘대로 되지 않는다고 혹시 원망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만약에 우리의 모습이 그런 모습이라면 오늘 주님의 말씀을 마음밭에 깊이 새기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주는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고 우리에게 이야기하실 때에 너희는 내 계명을 듣고 너희는 내 말에 순종하여서 내 말을 지킬 수 있어야 된다. 그 이야기는 무슨 얘기냐면 우리가 주를 만나기 위해 말씀을 봐야 되고 주를 만나기 위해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지속적으로 하나님 앞에 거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것을 뜻한다라는 것입니다. 이제 오늘 하루가 시작됩니다. 오늘 하루 이제 추운 날씨지만 주의 말씀과 그리고 주 앞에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주님과 함께 동행할 수 있는 우리 재건부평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제 오늘 받은 말씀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작은 어려움 앞에 은혜가 원망으로 바뀌는 인간의 나약함을 인정하게 하옵소서. 말씀과 기도를 통해 매일매일 하나님을 만나고 경험하는 내 자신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 개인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승리의 하루를 보내시는 우리 재건부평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